사람을 바르게 사귀 보지 않은 사람이 사람 사귈 때는 정확하게 표시가 납니다. 이게 거래 같은 걸 하기 시작을 하는 거거든요. 거래하다가 여기서 뭔가 감정이 안 좋아져요. 지금 사귈 때가 안 된 사람을 네가 사귄 겁니다. 잘못될 때 빨리 딱 정리를 할 수 있다면 이거는 네가 기초 공부가 됐기 때문에 할 겁니다. 만약 기초 공부가 안 되면 미련을 팔게 돼요. 미련을 팔게 되면 기본 세 바퀴를 돕니다. 내가 이것 때문에 빨리 헤어지지 못했으면 요 한 바퀴 도는 게 내가 100일 간단 말이죠. 요것도 100일 온 것 때문에 요 또 100일 더 가게 돼가 있어요. 이게 세 바퀴를 딱 돌아가 가니까 1년이라는 시간을 내가 까먹고 결국은 이걸 해결 못하고 헤어져야 돼요. 이 사람하고는 어떻게 되느냐? 감정이 더 밑바닥을 보이면서 우리가 추한 것까지 다 보이고 헤어지기 때문에 나의 소문이 안 좋게 납니다. 돈을 안 갖고도 나를 씹는다 이 말이죠. 이것이 주위에 뿌려지는 나의 소문이 이것이 앞으로 내가 가는 길을 또 막게 돼요. 잘못된 거는 내가 잘못된 걸 빨리 발견하는 게 최고고, 지금 거를 내가 쓸어안고 내가 노력해 나가면 이거는 빠른 시간 내에 해결해 줍니다. 이걸 자꾸 남의 탓을 하고 있으면 절대 처리 안 해줍니다. 이거. 여기 자연의 법칙이에요. 이것은 내가 잘못 판단을 하고 잘못 일어난 거기 때문에 내가 그걸 끌어안고 내 공부를 했음을 알고 앞으로 이렇게 안 되게 하는 이 삶을 지금 살아가는 방법에서 내가 이걸 덕을 보는 거지. 이렇게 내가 이렇게 이 공부를 안 하고 이런 사람을 만나면 정확하게 이만큼 손해도 본다라는 것을 내가 이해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. 우리가 처음에 이렇게 사람을 만날 때 나은 거를 바라잖아요. 나은 거는 좀 강해야 나은 거예요. 근데 이게 욕심을 낸 거죠. 강한 사람을 만나는 것은 좀 개하는 사람을 만났다라는 얘기인데, 개하는 사람을 만나고 나서 내가 같이 살아보니까 나도 개안아지지 않으면 안 되게 돼가 있는 겁니다. 이 사람은 개안고 나는 안 개하는데 이 같이 살 수 있을 것 같으냐? 그렇지 않습니다. 내가 나은 사람을 만날 때 니보다 30% 나은 사람을 만나라. 내를 쌓고 갑니다. 50% 나은 사람을 만난다. 딱 20% 무시를 당합니다. 내보다 70% 나은 사람을 만난다. 나는 모지라는데 엄청나게 욕심을 부린 거기 때문에 요것이 너를 친다. 딱 요렇게 됩니다. 내가 나은 사람을 만나고 싶은 사람은 내보다 30% 나은 사람을 만나라. 내가 나은 사람이 내보다 좀 못한 사람을 만나야 되겠다. 요래 싶으면 내보다 30% 모지라는 사람을 만나라. 그러면 서로한테 도움이 됩니다. 모지라는 사람은 나를 반려를 하고 나은 사람은 모지램을 감싸주고, 이렇게 해서 서로가 힘이 돼갖고 갈 수 있게 돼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걸 무시하고 비대칭이 달라졌을 때 우리 삶은 엉클리기 시작을 합니다. 잘못돼 가기 시작을 해요. 거꾸로 또 해가지고 안 강한 사람을 만나버리면 살다가 속 터져 뒤집니다.
속 터져 죽어. 지금은 그렇게 보이는 게 좋아 보이지만 살아보면 요거는 속 터질 일이 생기고 강한 사람을 만나고 내가 못 따라가면 이거는 무시받아갖고 참 죽겠는 겁니다. 지멋대로 안 된다고 너무 강하게 가면 내가 못 당하거든요. 여자는 남자한테 지대려고 만나는 것입니다. 지대는 데는 절대 30% 내보다 나아야 됩니다. 그래야 지댈 수가 있어요. 70% 나은 사람한테는 지대는 게 아니고 개처럼 기고 가는 겁니다. 요 분별을 해야 돼. 그래서 요새 여성들이 결혼을 못하는 이유가 지댈 사람이 없는 겁니다. 지식을 많이 갖추면 많이 갖출수록 지댈 데가 없는 겁니다. 왜? 이 품격이 내보다 나은 사람이 없는 거예요. 모든 배움과 조건들이 공유되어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당신이 배우면 나도 배우고 있으니까 다 못난 자가 없는 겁니다. 그래서 여자는 기댈 데를 찾고자 하는데 아무리 뒤집어봐도 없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어려운 거예요. 남자는 여자를 만날 때는 내 위에를 만나면 안 돼요. 내 위에를 만나지 말고 이거는 무조건 헤어집니다. 조금 있으면. 내가 쓸어 안아주고 바람을 막아줄 수 있고 그 사람을 위해서 사는 게 내보다 30% 떨어진 사람을 만나는 겁니다. 음양의 위치입니다. 인재는 알고 가야 되는 거예요. 모르고 헤매는 거는 인재는 안 맞는 겁니다. 너무 차이가 나면 야가 뭔 소리를 하노가 되는 겁니다. 이러면 네가 30% 차이가 아니에요. 그거는 포용을 못 해줍니다. 이렇게 해서 차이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. 분별력이 처지는 겁니다. 나이가 처지는 게 아니고 분별력이 처지는 거예요. 내가 이야기를 해보니까 내가 이해될 수 있게끔 이야기한다. 요러면 내하고 30% 차이 안에 있는 겁니다. 내가 말을 하니까 소화가 되면서 내가 지적으로 보일 때, 이럴 때 30% 안에 있는 겁니다. 요렇게 분별하면 됩니다. 자상한지 차분한지는 살아봐야 알아요. 결혼하고 법적으로 딱 올리기 전까지는 네가 본 것이 얼만큼 본 거냐면 30% 본 겁니다. 아무리 네가 15년 동안 사귀고 있었다 하더라도 호적에 딱 올리기 전까지는, 호적에 올리는 게 뭐냐 하면 이거는 하늘에 보고가 올라갑니다. 요렇게 딱 되고 나면 이제부터 네가 숨겨놓은 안에 있던 모순이 이제부터 나오는 거예요. 내 모순을 달래달라고 하는 겁니다. 내가 모지램을 이해를 좀 해주면서 감사달라고 하는 거예요. 그리고 같이 좀 노력을 하자. 모지라는 거를. 그리고 당신이 모지라는 거를 내가 좀 같이 노력을 해갖고 이걸 잡아도 나가면 좀 도움이 되자. 그래갖고 상생으로 도움되려고 만나는 것이지. 근데 이게 결혼하기 전에는 남자가 어떻게 하느냐면 여자를 꼬시기 위해서 지금 있는 겁니다. 내하고 결혼하자고 꼬시는 거. 어? 사귀고 있는 게 꼬시는 중이에요. 꼬실 때는요, 내 모순을 안 내놓고 아주 참아가면서 아주 잘해주는 것처럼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요거 착각하면 안 돼요. 결혼하기 전에 꼬실 때는요, 내가 너를 보면 너무 좋다 그러거든요. 아니에요, 그거. 꼬시는 중입니다. 그리고 달링 사랑한다 그러잖아요. 꼬시는 중에 하는 소리예요. 결혼을 딱 하고 나면 그때부터는 말이 틀리집니다. 사랑 좋아하네. 그 소리 전에는 잘하더만 안 한다 그러잖아요. 결혼했기 때문에 안 하는 거예요. 다 꼬셔갖고 끝났거든요. 이래서 이제 달라지는 거예요. 이제 알 거를 바르게 분별을 해야 돼. 속고 사는 세상이 되면 지식인이 아니잖아요. 우리가 항상 외롭고 고프고 힘들게 살다가 보니까 참 조금만 내한테 말도 잘해주면 너무 이렇게 좋아가지고 싹 넘어가고 이런 세상이 지금 살고 있거든요. 외롭다 이 말입니다. 그래서 나를 자꾸 사랑한다 하면 이 넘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에요. 사랑한다에 속지 말고, 사랑은 그때 되는 게 아니에요. 사랑은 언제 되느냐면 너희들이 열심히 노력을 해갖고 서로한테 도움이 됐을 때 그때 사랑이 나옵니다. 사랑은 50대 돼갖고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가 그때 나오는 거지, 니한테 도움이 됐을 때 이 사람이 나를 사랑하게 돼요. 당신이 내한테 도움이 됐을 때 이 사람이 나를 사랑하게 된다고. 뭐 단어를 이상하게들 지금 이게 함부로 쓰는데, 사랑은 하면 식지를 않는 게 사랑입니다. 사랑은 식을 수가 없어. 스스로 일어나는 거예요. 자기는 나를 사랑도 안 하면서 사랑 좀 해라 하는데 하락한다고 되는 게 사랑이 아니에요. 여자들이 내 머슴 찾는 겁니다. 내 남편 구하는 게 아니에요. 남편이라는 건 내가 지댈 죄를 찾는 거고, 내보다 모자라는 사람은 지댈 때가 아니고 내가 잘 부리무려고 하는 거예요. 이건 남편이 아니에요. 착각들 하지 마. 그래서 연하를 요새 많이 만난다며. 연하는 내 똘마이 삼는 겁니다. 지금은 네 말 잘 들어요. 이 야성이라는 게 있거든요. 남자의 야성이라는 게 시간이 조금 지나면요, 뭔가 말이 이렇게 내 말을 안 먹어주면 썩나는 게 있어요. 남자가. 누나가 내보다 능력이 더 있는 겁니다. 경제적인 능력이 됐든 뭐가 됐든 요 조금 있는 거죠. 부인을 만나는 게 아니고 누나를 만나는 거라. 왜? 힘이 없으니까. 내를 이렇게 잘 챙겨주니까 요래 갖고 만나는데, 요거는 시간만 차이가 날 뿐이지 지금처럼 만나는 이는 연하는 무조건 헤어집니다. 내 연하를 만나면 절대 지댈 수도 없고, 부인을 만나고 남편을 만나는 게 아니고 지금은 조건에 나의 필요한 사람을 만나는 것인데, 이거는 내 머슴, 심부름꾼, 내 말 잘 듣는 놈, 요걸 찾는 겁니다. 결혼을 딱 하고 나서 내 부인이라 했잖아요. 네 살이 작아도 부인 대하듯이 하려고 하는 겁니다. 어린 동생이 나를 부인 대하듯이 하려고 들죠. 조금 있으면 내 말 안 듣는다고 여자가 말이야 요래 되는 겁니다. 그러면 누나가 끌끄름한 거죠. 나이도 몇 살 안 되는 게 기타니까 이제 여기 이제 시작되는 겁니다. 요런 생각이 조금 들기 시작할 때부터 인자부터 꼬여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. 집안에서 가장이 말하는 대로 따라야 되지라고 들어가고, 이거는 쪼매난 게 지랄하니까고 큰일 나죠. 이건 정확하게 옵니다. 남자가 지금 힘이 없으니까 누님이라고 하면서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 같이 살자고 하지만, 남자가 어느 정도 요 궁한기 없이 만들어주면서 조금 힘을 갖출 때는 이제 니를 내 밑에 잡아 열라고 합니다. 이럴 때 나이 많은 여자는 그렇게 안 되려고 해요. 왜? 여자는 남자하고 나이가 똑같이 가더라도 여자가 더 성숙하게 돼가 있습니다. 이래서 밑에 들어가는 걸 못해요. 모성이 있기 때문에 뭔가를 잘해 주려고 하는 거는 있지만, 이 여자의 에너지가 70%에 해당하고 남자의 에너지가 30%에 해당하기 때문에 질량이 틀려요. 이게 우수한 질량을 가지고 있는 게 여자예요. 그래서 남자는 일을 하고 여자는 운용을 하는 거거든요. 그럼 여자가 나를 못 갖추었을 때는 이 운용을 바르게 못 해가지고 집안을 망조가들게 하는 것이고, 연하시대에 일어나는 것은 편의주의로 가는 겁니다. 내 편하려고. 누구한테 잡히 살기는 싫고, 저마다 전부 다 똑똑하고 저마다 좀 배웠고 하다 보니까 누구한테 눌리고 사는 거는 싫고, 그리고 자유를 구속당하는 게 싫고, 그렇다 보니까 뭔가 하나 있기는 있어야 되고, 뭣도 저거 누가 하나 쳐줘야 되는데 내 손을 찍어 보니까 더럽게 나는 안 되고 하니까 여기 일꾼이 필요한 겁니다. 그래 와갖고 집에 와갖고 못을 자주 잘 치주는 놈하고 사는 거예요. 내가 피곤할 때 운전하기 싫은데 <laughs> 딱 모시다 주니까 그거하고 살라 그러고 요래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요거를 분별 잘못하면 혼동이 일어나는 겁니다.